아, 오늘은
막노동 하셔, 하러 오셨나요?
아니요.
<laughs>
아크테릭스 비싼 거예요. 무슨 소리예요? 낮에 형주가 괴한을 데리고 왔어. 근데 이제 형주가 또 느낀 거지. 아, 이분 오늘 보고도 못 볼 것 같다.
음.
그래서 오늘 핫식당까지 최선함을 찍기 위해서 최선함이 좋아하시는 엽떡을 사러 왔어.
아, 엽떡 좋아하신대?
음, 미리 포장 주문해서 기다릴 필요 없어. 안녕하세요.
우리 저번에 또 여기 왔었어?
맞아 맞아.
응.
떡볶이는 끝냈고.
치킨이랑 같이 먹는다며.
그치, 치킨도 먹어야 돼. 그래서 치킨을, 치킨도 내가 미리 포장해놨지, 포장 주문을.
어. <laughs>
아, 야, 눈이 왜 자꾸, 야, 갑자기 존나 추워졌지?
어.
아, 이거 지곤나나 존나 무서워. 아, 진짜 쓰레기 버리지 마, 씹새끼들아.
<laughs>
아, 아, 그, 이거는 나쁜 사람들한테만 말한 거야. 쓰레기 버린 애들한테만 욕을 한 거야.
에어컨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런 것도 있어.
에어컨도, 아, 근데 진짜 어쩔 수 없는.
<laughs> 너무 더워.
아, 너무 더워, 여름에.
여름에. <laughs>
자, 일단은, 일단 치킨을 사러 갈게요.
교촌으로 가자.
응.
계산을 해야지.
아, 아, 계산 맞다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생맥 참을게.
어? 아리따운 여성분이 오셨는데. 상견례는 언제?
아, 너 누구야? 이게 둘이야 아니면 너야?
아우, 좋아하는 것 봐, 귀여워.
누나야.
삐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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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끼.
누나라고. 설아야, 와줘서 고맙다.
아, 고마워.
서라 서라 푸르른 서라.
부르는 사람. 너가 누님한테 따라드려.
입술이 번쩍번쩍. 짠!
짠. 오, 찌질이. <laughs>
반갑습니다.
음.
음,
어때, 입에 맞으려나?
별로 안 매워. 괜찮아.
다행이네.
음.
아, 둘은 말을 탔구나.
우리 친구야.
그래?
음.
근데 동감 안 좋아한대.
아, 그래?
참.
건우 어때?
우리 만난 지 얼마나 됐는데?
아, 너 좀 그렇구나.
음.
건우는 이효리처럼 십 초, 십 분 안에 다 꼬실 수 있거든.
그럴 것 같아.
응.
입담이 장난이 아니야.
어.
<laughs> 내가 뭐 별, 별말 안 했는데?
아, 만나기 전에 이거 했어? 그래? 아, 이상형이 있나? 혹시?
그러니까 웃는 거 예쁘고, 어, 귀여운 사람.
웃는 거 예쁘고 귀여운 사람. 어, 어, 예쁘고 귀여운 사람. 뭐.
귀여운데 어쩔 때는 약간 짐승 같고 씨발 나잖아.
어, 어, 맞아, 맞아.
근데 이 설아가 이제 오늘 와주긴 했는데 축구 좋아하는 여자 또 이거 귀하거든요.
응응. 아, 귀하지.
아, 맞아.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은
아 진짜 아니 어떻게 하다가 첼시를 또 보게 된 거야. 왜냐면은 건덕지가 없어. 맨유는 박지성 선수가 있었고 토트넘은 토트넘에 손흥민 선수가 있었고 요새 최근에 보신 분들은 또 맨시티 팬들이 많아.
마치 손흥 썬 썬. 맞아 맞아 맞아.
왜냐면 성적이 좋으니까.
이제 해축 본다 이런 걸 인스타에 올렸더니 그러면 누구를 응원하냐 이렇게 사람들이 묻는 거야.
음.
그래서 음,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면 첼시를 좀 응원해줬으면 좋겠다 막 이런
맞아 맞아. 응응.
왜?
식으로 약간 추천을 받았어.
어.
몇 명 팬들이 있었나 보네, 주변에.
음.
음.
누구지?
그래서 계속 보니까 첼시가 되게 잘해 보였고
잘했어. 그때 잘했어.
음.
그리고 챔스 우승까지도 했으니까.
그때?
음. 이 새끼 대가리 깨진 날 첼시 우승했잖아. 술 처먹고
아,
아, 이 새끼 술 처먹고 대가리 깨진 날?
술 처먹고 술 처먹고 대가리 깨진 날 내가 응급실 데려다 준 날.
그때 거의 뭐 생살 오가면서 한 소녀를 봤어, 꿈속에서.
누구죠? 그 꿈에 있던
어떤 선수?
내가 딱 기억하는 건 문신 몇 개만 딱 기억나.
소녀.
어?
뭐죠?
목 쪽에 꽃문신이 있었고.
목쪽에 꽃문신! 어.
어?
어!
어?
어? 어이씨, 이게 뭔 일이야?
가리고 싶다.
어? <laughs>
설아가 이제 그렇게 첼시 팬이 됐는데 또 맥심 콘테스트에 나와가지고
어?
맥심?
너 맥심이야?
건우야 요거를 찍은 거야. 혹시.
오!
야, 이게 뭐야? 나 날이 덥다.
아, 왜 이렇게 덥냐?
어, 덥냐? 날이 덥네.
야 진짜 오늘 덥다.
아, 날이 덥네.
화끈하다. 아니 나 아까 좀 날씨 추워가지고 설아 인스타 들어갔는데 온도가 오르더라고.
볼로 꺼도 되겠다. 저, 야, 저 사진 그냥 뽑아서 여기 붙여놓고 볼로 끄고 살자.
<laughs> 몰라. 야, 야,
야, 눈, 야, 밑에 눈 좀 녹이자, 저걸로.
야, 설아, 설아 너 집에서 별로 안 떼도 되겠다 야.
<laughs> 아, 내, 내 첼시 옷 입고 와야겠다.
보상받듯이.
어, 떠들고 있어.
아, 나도 블루즈 옷 갈아입고 올게. 안 되겠다.
너무 우리가 너무 많이 시켰지?
아니 아니 괜찮아.
맛있게 좀 먹어.
야, 너무 마음 아프다. 접시에 짜장이랑 치킨밖에 안 묻어있어.
아, 원래는 겨울이고 하니까 방어회를 또 귀한 손님 오셨으니까.
나 방어 안 좋아해.
그니까.
그럼 뭐 좋아해?
나 꼬들꼬들한 거.
안 먹어.
꼬들꼬들한 식당.
꼬들꼬들한 거?
그럼 다음에 갈 테니까 누나 사줘요.
뭐 사줄까?
어?
개불.
개불만 사주면 되겠네.
<laughs> 너무 적극적이니까 이 새끼, 이 새끼 너무 적극적이라.
야, 이 새끼 말, 이 새끼 말리잖아. 야, 말리지 마.
원래?
약간 이런 게 귀여운 거야.
야, 잠깐 이 새끼 존나 귀여워지고 있어 진짜. <laughs> 이 새끼 진짜 귀여워지고 있어.
아, 씨, 하지 마세요.
야.
아니야 근데 여기 설아가 인스타 보니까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했거든. 무물.
어어어어어어.
근데 펍에서 춤추고 있을 때 은근슬쩍 웨이브 타는 걸 좋아한대.
얘는 진짜 클럽 들어가면 입장할 때부터 어,
난 들어가면서 이러면서 들어.
어, 그럴 것 같아.
어.
음.
몸매를 이어폰에 꽂고 있어.
<laughs>
몸매 몸매 몸매.
<laughs> 아 그리고 여기 이상형이 정리돼 있어.
노랫소리 상관없이 음악에 상관없어.
웃는 게 예쁘고 안기고 싶은 향이 난 남자?
안기고 싶은 향?
음, 그러니까 향수 냄새가 되게 좋아야 돼.
아, 나 이번에 향수를 샀어.
어.
어, 그래?
어.
똥 싸러 간다고 하고 잠깐.
아니야, 나 오줌 참서.
<laughs> 그 와중에 또 지고.
나.
나 평소처럼 왜 이렇게 탐?
어. 너도 향수 뿌리긴 하잖아.
나 뿌리지.
넌 뭐 뿌려?
메종 마르지엘라 재즈클럽.
내가 아까 놀란 게 내가 좋아하는 향이야.
어. 아, 그래?
어.
그럼 좋, 좋지 않아? 귀엽고? 야, 얘도 귀엽잖아.
개똥.
키 백팔십 넘고 귀엽고 맞지?
그러니까 키가 되게 크더라고.
어, 형이 괜찮잖아.
응.
그러니까 축구 좋아하고 첼시 좋아하잖아.
아, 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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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. 오, 오.
음, 맞아, 맞아.
어, 이거야? 어, 너 괜찮은데?
건우야, 빨리 와, 건우야. 아,
어, 야, 냄새 괜찮다.
웨이브를 참을 수가 없어.
음, 좋아, 좋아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음.
어. 그리고 오늘은 얘기하기 전에 후식이 있어. 아니 오늘 설아 온다 그래가지고 첼시 또 서포터즈에서 케이크를 또 만들어서 보내줬어.
어.
진짜?
아, 말도 안 돼! 맨유!
핫한 그들 송형주 최설아 Blue Forever.
어머,
오케이, 일단 보내줄게.
아, 그나저나 이 사진 어디로 보내줘야 되나?
좋아, 번호 줄게.
오오오오오오오오.
아이, 뭐 번호까지 하나 뭐.
오, 되게 따라다.
나도 상상으로만 훈련했던 게 먹힐 줄 실전에서 먹히고 있는 게 또 으로만 했던.
아버지.
그 요즘에 이렇게 한다던데. 하면서 맞춰보세요. 이렇게 한다던데.
어!
오!
어!
이
아닌데?
사 사.
진짜?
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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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야, 사.
음.
전화해봐, 전화해봐, 전화해봐.
전화 걸어.
다른 사람인가 봐. 다른 사람인가 봐. 다른 사람.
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걸었어요.
근데 다 왔는데? 왔어.
아, 맞네.
아 맞네.
아, 깜짝이야.
깜짝 놀랐네. 아
아, 서포터즈 감사합니다.
제 서포터즈.
그래.
야, 이렇게 첼시 마스코트를 두 동강 내기 시작했습니다.
와.
아!
먹으라고, 먹으라고 준 거니까.
와, 첼시 잘하자.
잘하자 진짜. 아 근데 이렇게 또 보다 보니까 대구랑 부산이랑 좀 사투리가 차이가.
음.
근데 부산이 이제 뒤로 올라가는 거지?
아니, 약간 부산은 잠깐만, 대구백화점 해봐.
대구백화점.
아, 얘는 대구백화점.
대구백화점. 우리는 대구백화점.
어.
어, 어, 맞아.
어, 잘 모르겠네.
아, 잘 모르네.
얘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맛있다 하면은 맛 좋다 막 이렇게 하잖아.
맛맛돌이다.
어, 뭐 그렇게 하는데 여기는
맛
맛길이 삥뽕 땡다.
어, 어, 그렇게.
<laughs> 맛꿈마.
근데 얘 지금도 그러잖아.
<laughs>
얘는 먹으면 야, 이 맛있는데 막 이런 식으로 엄청 길게 하는 게 좀 대구인 것 같고, 담백하게 하는 게 부산인 것 같아.
어. 아니 근데 평소에 약간 좀 애교가 많은 것
어, 나 애교 많아.
술 먹으면 더 많아지지.
어, 맞아.
너 이제 큰일 났다. 니 좆됐다.
아, 완전히 살살 녹아 깨리 뽕뺑.
위험하니까.
오늘 내 마음속에 확 세리 뽕 깼다.
자, 그러면 어쨌든 또 남자들끼리 연애 얘기하면 또 칙칙할 때가 있어. 근데 오늘 또 설아가 왔으니까 약간 또 요런 것도 요런 것도 한번 해볼게.
아,
실수로 애인 앞에서 전 애인 이름을 불렀다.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?
그거 이번에 유튜버 준빵조교님이 제대로 설명해 주신 거 있는데, 설아인데 민정이
맞아.
음.
누나가 나랑 사촌이었나 이렇게 친척
<laughs>
음.
친척 하는.
근데 전혀 빼박할 수 없는 그 상황. 예를 들어서 좀 애정 행각을 벌이고 있었다.
너무 싫어.
너무 싫어?
민정아! 난 지금 민정이를 상상하고 있는데 너 누굴 상상?
<laughs> 그냥 파괴법 없이 그냥 직진.
어.
오직 직진.
나 이거 그럼 말해도 돼? 십구 세 이거? 말해도 돼?
어.
아, 내 실제로 내 동기가 했던 건데 난 자기 잘못 말했대.
어.
음.
어.
근데 여자가 듣고 오빠 빼 이랬대. 이 상태로 했는데 오빠 빼라고 했는데 미안 했는데 빼. 아 미안해. <laughs> 빼라고 해서 아 진짜 미안했는데 여자가 이렇게 빼려고 뒤로 갔는데 남자가 끝까지 <laughs> 여자를 계속 뒤로 여자 뒤로 계속
아, 존나 웃기다. <laughs> 존나 웃기네, 씨발.
빨리 다음 주제 꺼내봐. 음.
다음 주제 없어, 이 개같은.
좆됐다.
오케이. 썸 타는 관계에서 어디까지 가능한가?
그러니까 어느 수위까지가 허락이 되는 거야?
잘 수 있는데?
야, 우리가 너무 시골에 있었다.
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랑.
아우 나는 아 형제랑 나는 일이 있어가지고.
아니야 아니야 가지마.
형 왜?
아니야 아니야.
왜?
내 이름 뭔지 알아? 배건우.
기억해서 뭐 어떻게?
이름 헷갈려서 부르지 말라.